안녕하십니까 기자 여러분, 더불어민주당 소속 정무위원회 위원인 박용진 의원입니다. 오늘 저희 더불어민주당의 의원들과 그리고 금융노조의 각 단위 위원장님들까지 모두 다 이렇게 함께 여러분 앞에 섰습니다. 이미 알고 계시겠습니다만 현장에서 여러 문제 제기가 있고요. 또 현행법상 불법적인 사안들이 농후한 성과연봉제와 관련해서 일체의 협의나 논의 없이 또 야당과 노동조합의 반대에도 불구하고 임종룡 금융위원장의 진두지휘 하에 그리고 불법적으로 이사회 의결이 강행되어 버렸습니다. 야당은 사실 협치를 선제적으로 제안을 했고 또 이 와중에도 박근혜 정권이 저질러온 여러 잘못에 대해서도 이후에 고쳐나갈 때 함께 해나가자라고 황교안 권한대행을 비롯한 현 내각에 계속해서 여러 제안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야당이 너무 순진한 건 아니었는가 하는 생각이 들 정도로 참담한 심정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는 임종룡 위원장의 즉각 사퇴와 해고 연봉제, 성과연봉제의 불법 도입의 무효화를 선언하기 위한 기자회견을 많은 분들이 참여하셨습니다. 먼저 참석하신 분들을 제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금융노조 김문호 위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반갑습니다.
백운선 사무처장님과 본부 본조의 간부들 오셨고요. 신한은행 유주선 위원장님, 우리은행 박원춘 위원장님, 외환은행의 김근용 위원장님, KB국민은행 성낙조 위원장님, 시티은행 김영준 위원장님, NH농협 허건 위원장님, 그리고 금융결제원 지부의 최재형 위원장님, 그리고 하나은행 지부는 최근에 선거를 통해서 새로운 당선자가 나오셨는데요. 오셨습니다. 김정한 위원장 당선자님. 그리고 오늘 기자회견을 위해서 또 더불어민주당의 정재호 위원장님 함께 하고 계십니다. 의원님이십니다. 죄송합니다. 먼저 김문호 금융노조 위원장님의 인사 말씀 듣겠습니다.
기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제 오전에 임종룡 금융위원장의 지시를 받은 8개 민간은행, 시중은행에서 불법적인 성과연봉제를 긴급 이사회를 개최해서 처리를 했습니다.
제대로 된 이사회도 아니고요. 아침에 이사들을 긴급 소집해서 조찬을 겸해가지고 설명을 하고 이것을 처리했답니다. 박근혜 정권에서 금융개혁에 그렇게 중요한 과제라고 외쳤던 성과연봉제를 평가 제도도 제대로 만들지 않고 최근 들어 어떠한 노사 간의 논의도 없이 무슨 특공작전을 펼치듯 아침 일찍 행장들과 이사들이 이 중요한 문제를 제대로 된 심도 있는 토의도 하지 않고 조찬을 겸한 자리에서 이 문제를 의결했다는 것입니다. 참으로 통탄스럽고 분노가 일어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성과연봉제 문제는 아시겠지만 올해 하반기 들어 노동자들의 끝없는 저항에 부딪히고 있습니다. 우리 금융노조는 9월 23일 7만 5천 명이 이 성과연봉제를 반대하며 총파업을 벌였고, 철도노조를 비롯한 공공기관 노조들이 70일이 넘는 총파업을 하면서 이 성과연봉제를 일방적, 강압적, 불법적으로 처리하지 말고 국회 내에 국민적 합의기구를 구성해서 처리해 줄 것을 요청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박근혜 최순실 게이트의 이 험난한 정국에서 대통령이 국회에서 탄핵까지 된 이 마당에 정부와 사용자들은 노동조합과 한마디도 없이 불법 이사회를 개최해서 안건을 처리했습니다. 정말 우리 15만 금융노동자들은 분노를 넘어서 행동으로 저항하지 않을 수 없는 상황입니다. 저희들은 분명히 요구합니다. 이 불법적으로 처리한 해고연봉제는 무효입니다. 즉각 취소를 요구합니다. 그리고 박근혜 정권의 부역자 임종룡 금융위원장은 즉각 사퇴를 해야만 합니다. 이번 일은 12월 9일 날 금융위원회가 각 시중은행에 비밀리에 12일 날 오전에 처리할 것을 지시하고 은행장들의 일부 반대가 있음에도 불법이건 합법이건 떠나서 노사 간 논의가 있든 없든 무조건 처리하라는 지시를 떨어뜨리고 처리를 한 건입니다. 우리는 임종룡 금융위원장이 취임해서 금융산업을 더욱더 낙후시켰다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경제부총리 말도 안 되는 얘기입니다. 30조가 넘게 풀린 안심대출, 가계부채에 어떤 도움을 줬습니까? 어마어마한 돈만 낭비하고 가계부채에 아무런 해결을 못했습니다. 청년희망펀드, 청와대 주도로 했던 청년희망펀드 가지고 온 난리 법석을 폈습니다. 청년 실업 해소에 어떤 도움을 줬습니까? 개인종합자산관리계좌라는 ISA 200만 계좌를 넘게 유치했다고 하지만 70, 80%가 10만 원 이하의 깡통 계좌만 양산했습니다. 도대체 임종룡 금융위원장이 금융위원장이 되고 나서 어떤 금융개혁을 했단 말입니까? 졸속적 정책만을 추진하고 금융산업을 되려 만신창이로 만들고 금융산업을 더욱더 낙후시켰을 뿐입니다. 이러한 자가 경제부총리라네요. 말도 안 됩니다. 더 나아가서 금융산업을 엉망으로 망가뜨린 임종룡 금융위원장은 즉각 사퇴해야만 합니다. 이번 성과연봉제 문제는 명백한 불법입니다. 금융산업의 현장의 산업평화를 완전히 깨뜨리는 사태입니다. 우리 금융노조와 15만 금융노동자들은 끝까지 항거할 것입니다. 다시 한번 요구합니다. 해고의 성과연봉제 불법 도입은 원천 무효입니다. 즉각 취소되어야만 합니다. 그리고 박근혜 정권의 부역자 임종룡 금융위원장은 즉각 사퇴를 해야 합니다. 성과연봉제 문제는 국회 내 사회적 대화기구를 구성해서 어떤 방식으로 처리하는 게 좋은지 국회 내 합의를 거쳐 처리가 돼야만 합니다. 다시 한번 우리 금융노조는 15만 금융노동자와 함께 끝까지 투쟁할 것임을 밝혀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김문호 위원장께서 노동계의 입장을 말씀하셨습니다. 근데 이 부분과 저희가 조금 결이 다르게 야당은 상당히 이 문제에 대해서 상징적이고 심각한 상황으로 보고 있습니다. 기자 여러분들 잘 아시겠습니다만 황교안 총리의 대통령 권한대행 체제가 들어서서는 안 되는 이유, 야당은 100가지 이유를 알고 있습니다만 나라를 위해서, 국정 안정을 위해서 국민들이 안심하실 수 있도록 해야 된다는 단 한 가지 이유 때문에 이 체제와 관련해서 조금 더 지켜보겠다라고 하는, 어찌 보면 잠정적 휴전 상태를 유지하겠다고 하는 것을 밝혔는데, 이런 식으로 야당의 인내력을 시험하려고 하는 기존 나쁜 정책을 계속해서 유지하고 또 강화하고 강행하려고 하는 태도를 유지한다면 판단을 달리해야 되는 거 아니냐. 오늘 그 상징적인 첫 어떻게 보면 도발을 행한 거 아니냐 이런 생각입니다. 관련해서 정재호 의원께서 더불어민주당의 입장에 대해서 설명해 주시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정재호입니다. 최순실에 이어서 황교안 권한대행의 국정농단이 다시 시작되는 건가요? 촛불이 횃불로 바뀌기를 권한대행이 더 원하고 있는 건가요? 민심의 휘발유를 갖다 붓는 이번 금융위원회의 공작적, 작전성 있는 성과 퇴출제 전격 처리는 민심에 대한 도발입니다. 우리 금융노조와 민주당은 사회적 대화기구를 통하여 이 문제를 합의해 나가자고 이미 이야기된 바가 있고, 이번 대통령 탄핵 이후에 여야정 협의체 구성을 지금 논의하고 있는 시점입니다. 이 시점에 그동안 노동자들과 야당이 반대해온 성과 퇴출제를 이 민간 영역에 전격적으로 처리했다는 것은 시국에 대한 오판인지 아니면은 밀어붙이기 국정을 그대로 하겠다는 것인지 도무지 이해가 가지 않습니다.
성과연봉제는 최순실표 재벌 청부 정책이었습니다. 만천하에 밝혀진 사실입니다. 또한 근로조건과 임금 체계에 관한 사항은 법률로 정하도록 헌법에 명시되어 있습니다. 노동관계법에 임금 체계와 관련해서는 노사 합의하도록 명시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밀어붙이는 또 정신 못 차린 이 황교안 정부를 도대체 국민 여러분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본 의원이 지난 국정감사에서 금융위원장에게 질의를 했습니다. 성과 퇴출제와 관련해서 노사 합의를 해야 되는가 아니냐, 지금 정부 스스로 불법을 자초하고 있는 것 아니냐 했더만 금융위원장 스스로가 답변을 노사 합의를 해야 된다고 꼭 하도록 하겠다고 답변을 했습니다. 거짓말로 일관하고 손바닥 뒤집듯이 하는 이 장관급 관료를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결론적으로 박근혜, 황교안, 임종룡은 한 통속이라고 밖에 볼 수가 없습니다. 우리 더불어민주당은 이번 이 도발, 이 국민에 대한 도전에 대해서 엄정히 엄정히 책임을 물을 것을 국민 여러분들께 밝혀드리는 바입니다. 예, 이상입니다.
오늘 이 기자회견에 원래 더불어민주당의 같은 정무위 소속 의원인 김영주 의원 그리고 제윤경 의원도 참석하시기로 했고요. 또 간사를 맡고 계신 이학영 의원도 참석하기로 하셨었는데 다른 일정 때문에 참여를 못하셨습니다. 이 말씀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여야정 협의체를 제안하고 황교안 권한대행 체제에 대해서 일단 국가를 위해서 국민을 위해서 인정하고 다른 협의들을 정책들을 논의하겠다고 했던 야당의 선의, 더불어민주당의 제안에 대한 엄중한 도발로 규정하고 이에 대해서 강력하게 국회 차원에서 대처해 나가야 되겠다고 하는 입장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다음은 기자회견 낭독하겠습니다. 이쪽으로 오셔서.
예, 해고연봉제 불법 도입은 무효입니다. 박근혜 부역자 임종룡 금융위원장은 즉각 사퇴하라.
박근혜 정권 최대의 부역자가 결국 전 국민의 탄핵 민심을 정면으로 거부하고 최순실표 노동개혁을 완수하고자 직권 남용을 자행했다. 헌정파괴 정권의 꼭두각시가 되어 국민을 탄압한 죄과를 반성하지는 못할지언정 대통령이 탄핵된 엄중한 상황 속에서도 전 국민을 해고 자유화의 칼날 앞에 세우려는 임종룡 금융위원장을 강력히 규탄하며 즉각 퇴진을 요구한다.
혼란의 금융권과 공공부문 노동자들은 저성과자 해고를 도입하려는 정권의 탄압으로 처절하게 인권을 유린당하면서도 끝까지 맞서 싸웠다. 금융노동자 7만 5천 명이 집결한 금융노조 총파업, 철도노조의 기록적인 74일 총파업 등의 투쟁은 결국 박근혜 정권의 노동개혁 세도가 최순실과 유착한 재벌 대기업들의 뇌물 청탁에 의한 국민 탄압임을 밝혀내었다. 노동개혁을 노동개혁으로 포장한 사극에 대해 국민들의 분노는 박근혜 대통령을 탄핵까지 몰아넣은 하나의 시발점이었다.
그러나 정권의 부역자들은 여전히 아무런 반성도 하지 않는다. 오히려 성과연봉제를 강요하며 공기업들의 불법적인 이사회 의결을 주도했던 임종룡 금융위원장은 이 찰나의 국정 혼란을 틈타 민간은행에까지 불법적인 성과연봉제 이사회 의결을 요구하며 최순실표 노동개혁을 반드시 완수하겠다는 의지를 확고히 했다. 박근혜 정권이 마지막으로 지명한 경제부총리 후보로서 국민을 배신하고 끝까지 정권에만 충성하겠다는 선전포고와 다를 바 없다. 그리고 각 시중은행 사측도 결국 12일 불법 이사회 의결을 기습적으로 강행했다.
박근혜 정권은 전 국민으로부터 사망 선고를 받았다. 가진 자들과 유착한 비선 실세에게 국정 운영을 내맡김으로써 국민의 삶을 파탄낸 것이 가장 큰 이유다. 그런데도 여전히 성난 민심을 외면하고 해고를 자유화해 국민의 삶을 더더욱 나락으로 내몰 것이 뻔한 성과연봉제 노동계약을 불법적으로 강행하는 정권의 부역자들은 즉각 퇴출되어야 한다.
따라서 우리는 임종룡 금융위원장의 즉각 퇴진을 강력히 요구하며 그가 재직기간 동안 벌였던 수많은 불법 노동개혁에 대한 엄중한 수사도 함께 촉구한다. 법에 명시된 금융위원장의 업무 범위와 권한을 넘어서 모든 노사관계 개입과 탄압은 박근혜 대통령을 비롯한 청와대의 부역자들이 벌였던 직권남용과 똑같은 불법 행위로 엄단하는 것이 당연하며 비정상적인 기업 구조조정 과정에서의 수많은 정경유착 의혹들에 관한 것에서도 명백하게 밝혀 책임을 물어야 한다.
우리는 또한 이번 시중은행 불법 이사회 의결을 강행한 은행장들을 강력히 규탄하며 즉각 원상 회복시킬 것을 요구한다. 그렇지 않을 경우 반드시 끝까지 책임을 물어 민주공화국의 질서를 바로 세우는 길에 모든 국민들과 함께 할 것임을 분명하게 밝힌다. 2016년 12월 13일 더불어민주당 김영주, 이학영, 박용진, 정재호, 제윤경 의원실 그리고 전국 금융산업노동자.
예, 이상으로 성과연봉제 불법도입 무효, 임종룡 금융위원장 즉각 사퇴를 촉구하는 금융위원장과 더불어민주당 의원들 기자회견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질문.